여러분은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에 머무르는 사람들을 얼마나 중요하게 생각하시는지 알고 계십니까? 여러분의 주변 사람들이 여러분의 운명에 중요한 역할을 하며 잘못된 사람들과 어울리는 것이 여러분의 사명을 이루는 것을 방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영상에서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자로서 왜 특정한 친구나 가족과 멀어져야 하는지 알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자신의 신성한 사명의 중요성을 배우고 하나님의 계획을 이 땅에 이루는 데 있어 자신의 역할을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여 중요한 부분을 놓치지 마세요. 채널에 처음 방문하셨다면 구독하시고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자로서 여러분은 하나님과 그분의 목적에 연합됩니다. 여러분의 삶은 더 이상 여러분의 것이 아니며 이제 여러분은 창조주를 위해 살게 됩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깨닫는 순간 가장 먼저 경험하게 되는 것은 편안한 환경에서의 고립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이 길로 인도하고 계실 수 있지만 친구와 가족으로부터 멀어지는 것이 어려운 이유는 그 배경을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여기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자들이 친구와 가족으로부터 멀어져야 하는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1. 질투를 제거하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자로서의 사명은 종종 주변 사람들의 부정적인 반응을 불러일으킵니다. 많은 사람들이 다른 사람들의 발전에 질투를 느끼며 이러한 질투는 적에게 이용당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여정 초기에 이러한 환경에서 여러분을 분리시키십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그분의 의도를 드러내기 시작하면 그 꿈들은 매우 연약합니다. 보호받지 못하면 쉽게 파괴될 수 있습니다. 잘못된 사람들과 그 꿈들을 나누면 그들은 여러분이 이룰 수 없는 수많은 이유들을 보여주며 여러분을 낙담시킬 수 있습니다. 성경은 사람의 마음이 거짓되고 극도로 부패해 있다고 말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웃에 대한 증오로 멀리까지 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특정한 친구와 가족으로부터 멀어지라고 하시는 이유는 여러분을 위험으로부터 보호하려는 것입니다. 2. 질투와 시기심으로부터의 보호.
적은 질투로 가득 찬 마음을 이용해 해를 끼칩니다. 적은 여러분의 생명을 훔치고 죽이고 파괴하려고 합니다. 적은 질투로 가득 찬 사람들을 발견하면 그들은 적의 완벽한 도구가 됩니다. 요셉의 형들처럼 말이죠. 요셉은 미래의 기근 동안 사람들의 생명을 구하기 위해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자였습니다. 어릴 때부터 그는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영광스러운 미래에 대한 꿈을 꾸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이 꿈들을 가족과 나누었지만 그들의 반응을 인식하지 못했습니다. 창세기 37, 4, 5, 8, 11, 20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의 형들은 아버지가 그를 자기들보다 더 사랑하는 것을 보고 그를 미워하여 그와 친하게 말할 수 없었더라. 요셉이 꿈을 꾸고 자기 형들에게 말하매 그들이 그를 더욱 미워하였더라. 그의 형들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참으로 우리의 왕이 되겠느냐, 참으로 우리를 다스리겠느냐 하고 그의 꿈과 그의 말로 말미암아 그를 더욱 미워하더니 그의 형들은 그를 시기하였으나 그의 아버지는 그 말을 간직해 두었더라. 서로 말하되 자, 우리가 그를 죽여 한 구덩이에 던지고 우리가 말하기를 악한 짐승이 그를 잡아먹었다 하자. 그의 꿈이 어떻게 되는지를 우리가 볼 것이니라 하는지라. 형들의 마음에 있는 시기심이 요셉을 죽이려는 계획을 세우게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요셉과 함께하지 않으셨다면 형들은 그를 제거하고 하나님의 목적을 끝냈을 것입니다. 그들의 계획이 성공했다면 이집트에는 요셉이라는 총리가 없었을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그런 사람들로부터 분리시키는 이유입니다. 여러분은 이러한 사람들을 주의 깊게 살펴야 합니다. 요셉은 형들의 태도를 인식하지 못했지만 성경은 그들의 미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요셉이 그 환경에 계속 있었다면 형들은 하나님의 계획을 방해했을 것입니다. 여러분은 자신의 꿈을 나눌 사람들을 신중히 선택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에 대한 계획을 드러내시는 것은 다가올 일에 대한 힌트를 주고 격려하며 방향을 제시하기 위함입니다. 꿈은 연약하며 잘 돌보지 않으면 실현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꿈을 보호하는 한 가지 방법은 시기심을 품은 사람들로부터 여러분을 분리하는 것입니다. 새로운 시작을 위해서입니다.
현재 있는 곳에서 압박감을 느끼십니까? 변화가 필요하십니까? 하나님께서 친구와 가족으로부터 여러분을 멀어지게 하시는 이유 중 하나는 새로운 시작을 주기 위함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그렇게 하셨습니다. 창세기 12:1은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익숙한 모든 것으로부터 분리시키셨습니다. 때로는 여러분이 있는 장소가 큰 장애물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위치가 경험과 관점을 제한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종종 분리를 일으키십니다. 이 새로운 단계는 불편할 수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를 통해 여러분을 그분의 목적에 맞게 준비시키십니다. 하나님께서 새로운 일을 시작하려 할 때마다 그분은 방해 요소를 제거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이 익숙한 모든 것을 떠나게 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과 새로운 길을 시작하고 싶어 하시며 그분은 방해가 되는 사람들을 제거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이 분리되기 전까지는 특정 정보를 나눌 수 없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이 정보를 하찮게 여기게 만들거나 낙담시켜 버리게 할 수 있습니다. 인생과 운명의 여정은 개인적입니다. 여러분은 친구와 가족을 데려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각자 자신의 여정을 가지고 있고 각자는 자신의 길에 집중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이 롯과 헤어져야 했던 순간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자신의 나라를 떠나라고 말씀하셨지만 아브라함은 롯을 데리고 갔습니다. 롯은 하나님의 약속의 일부가 아니었기 때문에 아브라함과 계속 함께할 수 없었습니다. 창세기 13:9는 이렇게 말합니다. 아브람과 함께 다니는 롯도 양과 소와 장막이 있으므로 그 땅이 그들의 동거를 용납하지 못하였으니 이는 그들의 소유가 많아서 동거할 수 없었음이라. 그러므로 아브람의 가축의 목자와 롯의 가축의 목자가 서로 다투고 또 가나안 사람과 브리스 사람도 그 땅에 거주하였는지라. 아브람이 롯에게 이르되 우리는 한 친족이라. 나나 너나 내 목자나 네 목자나 서로 다투지 말자. 네 앞에 온 땅이 있지 아니하냐. 나를 떠나라. 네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네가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 하나님께서는 불필요한 갈등을 피하기 위해 여러분에게 친구와 가족으로부터 떨어지라고 하실 수도 있습니다.
갈등은 여러분이 여정에 집중하는 것을 방해하며 여러분의 평안을 깨뜨려 적이 여러분의 삶에 침투할 기회를 줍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를 원하지 않으심으로 상황이 복잡해지기 전에 여러분이 결단하도록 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이 모든 사람과 평화를 유지하기 원하시지만 이는 거리에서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삶에서 결정적인 순간 중 하나는 롯과 헤어진 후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이 롯과 헤어진 직후에 말씀하셨고 그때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과 새로운 언약을 맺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롯이 떠나기를 기다리신 이유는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언약을 맺고자 할 때 모든 사람을 부르지 않으시고 한 사람을 선택하여 그와 약속을 맺으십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새롭게 하시고자 할 때 여러분을 새로운 시작으로 부르십니다. 이는 다시 시작하고 새로운 아이디어를 추진하며 앞으로 나아가는 초대입니다. 이 새로운 시작을 위해서는 과거를 뒤로 해야 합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을 차지하기 위해 롯과 헤어져야 했습니다. 이 분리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강화하는 시기를 가져왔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하기 위해서는 순종이 필수적입니다. 하나님의 길에 따르려는 의지가 없다면 새로운 시작은 있을 수 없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즉시 행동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집을 떠나라는 지시에 망설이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그는 행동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친구로 여기셨기 때문에 항상 아브라함과 대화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이 순종할 때마다 하나님께서는 그와 함께 한 걸음 더 나아가셨습니다. 여러분도 자신의 삶의 계절에 영적으로 조화를 이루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여러분의 삶에서 어떤 사람들의 시간이 끝났음을 알아차려야 합니다. 모든 사람이 여러분의 하나님과의 여정에 동참하지 않을 것입니다. 종종 여러분은 떠나기 힘든 사람들과의 고통스러운 이별을 겪게 될 것입니다. 아무리 고통스럽더라도 하나님께서 떠나라고 하신 사람들에게 집착하지 마십시오. 아브라함처럼 민감하게 반응하고 해결할 수 없는 갈등이 있을 때 헤어지는 법을 배우십시오. 롯은 오랫동안 아브라함과 함께했지만 아브라함은 헤어져야 할 때를 민감하게 파악했습니다. 아브라함은 다툼 없이 롯을 떠났습니다. 이는 여러분도 평화롭게 사람들과 헤어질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여러분을 정련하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변화시키고자 할 때마다 특정 사람들과의 분리를 요청하십니다. 이것이 정련 과정입니다.
대부분의 원재료를 정련하기 위한 첫 번째 단계가 선택이라는 것을 아셨습니까? 선택은 필요한 것을 고르고 사용되지 않을 것을 버릴 수 있게 합니다. 전문가가 원재료의 잠재력을 초기 상태에서도 볼 수 있는 것처럼 분리는 원하는 재료를 선택하여 다른 것들과 섞이지 않도록 별도의 장소로 가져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자들에게 하시는 일입니다. 마태복음 32은 이렇게 말합니다. 손에 키를 들고 자기의 타작 마당을 정하게 하사 자기의 알곡은 모아 곡간에 들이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시리라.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그릇은 정화 과정을 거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정련하실 때 새로운 형태와 정체성을 부여하시어 하나님의 목적을 이룰 수 있게 하십니다. 상태가 변하면 분리가 옵니다. 정련 후에는 원래 상태로 돌아갈 수 없습니다. 이를 보장하기 위해 하나님께서는 정련 전에 여러분을 분리시키셔서 새로운 상태를 받아들이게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정련 과정에서 하시는 일은 여러분을 그분의 목적에 맞게 빚으시는 것입니다. 말라기 3:2-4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가 임하시는 날을 누가 능히 당하며 그가 나타나는 때에 누가 능히 서리요. 그는 금을 연단하는 자의 불과 표백하는 자의 잿물과 같을 것이라. 그가 은을 연단하여 깨끗하게 하는 자같이 앉아서 레위 자손을 깨끗하게 하되 금, 은같이 그들을 연단하리니 그들이 공의로운 제물을 나 여호와께 바칠 것이라. 그때에 유다와 예루살렘의 헌물이 옛날과 고대와 같이 나 여호와께 기쁨이 되려니와. 정련은 여러분이 창조주의 목적을 섬길 수 있도록 하기 위해 일어납니다. 선택된 자의 부르심은 하나님께 헌신하기 위한 각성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정련 과정을 통해 일하지 않으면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삶에서 최선을 끌어내기 위해 이전 상태로 돌아가게 할 수 있는 모든 사람들을 떠나게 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또한 여러분을 사명으로 보내기 전에 이러한 사람들로부터 분리하십니다. 누가복음 4장에서 성령님께서 예수님을 광야로 인도하셨습니다. 예수님은 40일 동안 가족과 친구들로부터 떨어져 계셨습니다. 그 기간 동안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지상의 목적을 위해 준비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유혹을 받았지만 성령님께서 함께 하셔서 사탄의 계략을 이기고 사역을 정확히 수행할 수 있는 힘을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항상 자신의 환경을 통제하셨고 큰 분별력을 가지셨습니다. 성령님께서는 예수님이 정년 과정을 기꺼이 따랐기 때문에 그렇게 일하셨습니다. 요셉도 같은 경험을 했습니다. 요셉은 가족과 떨어져 낯선 땅으로 끌려갔습니다. 요셉은 이집트에서 고립된 순간들 동안 하나님께 의지하는 법을 배워야 했습니다. 그의 꿈 해석의 은사가 나타났고 그는 유혹을 통해 하나님에 대한 경외심을 새롭게 하며 다른 사람들을 섬기는 법을 배웠습니다. 가족과 친구들은 안락함의 상징이었지만 정년은 안락함의 시기가 아니라 휴식과 보호를 제공하는 것들로부터의 고립의 시기입니다. 선택된 자로서 여러분은 변화를 위해 도전적인 조건을 겪어야 합니다. 금을 정화하는 과정은 힘듭니다. 원석은 높은 열에 노출되어야 하며 이 과정을 통해 가장 가치 있는 품목 중 하나가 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성결 과정을 위한 요구사항 중 일부는 다른 사람들에게는 이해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는 그들이 여러분과 같은 여정을 걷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사람들이 여러분을 방해할 것이라고 판단하시면 여러분에게 그들과 거리를 두라고 하실 것입니다. 마태복음 16장에서 예수님께서는 12 제자에게 자신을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그를 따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의 집중력을 유지하기 위해서입니다. 선택된 자로서 하나님은 여러분이 앞에 놓인 임무에 집중할 수 있도록 모든 노력을 기울이십니다. 하나님은 결코 작은 그림을 보여주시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소통하기 시작할 때 그 사명의 크기에 놀랄 수 있습니다. 모세는 하나님께서 그를 이집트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구출하도록 선택하셨을 때 불안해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가능한 모든 격려가 필요합니다. 큰 지원 시스템이 없을 때 때때로 두려움으로 인해 물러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여러분 주변의 사람들에 대해 매우 신경 쓰십니다. 친숙함 때문에 친구와 가족은 여러분의 신성한 목적을 진지하게 받아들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들은 여러분이 그 일을 맡기에 충분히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종종 그들은 하나님의 계획을 이해하지 못해 이를 하찮게 여깁니다. 그들은 여러분을 오래 알아왔기 때문에 여러분이 하나님께서 부르신 사람이 될 수 없다고 확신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선택된 자들이 이 산만함을 피할 수 있도록 친구와 가족으로부터 멀어지라고 하십니다. 심지어 예수님도 고향에서는 존경받지 못했습니다. 사람들은 그를 요셉의 아들로만 보았고 그가 그들에게 보내진 메시아라는 사실을 믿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이 바로 앞에 계셨지만 그들은 다른 사람을 계속 기다렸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구주로 받아들이지 않고 마음을 닫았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께서 지혜로운 자들을 당황하게 하시기 위해 단순한 것들을 사용하신다는 것을 잊고 특별한 것을 찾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항상 예수님을 목수의 아들이라고 불렀습니다. 마가복음 6.34는 이렇게 말합니다. 이 사람이 마리아의 아들 목수가 아니냐? 야고보와 요셉과 유다와 시몬의 형이 아니냐? 그의 누이들이 우리와 함께 여기 있지 아니하냐 하고 예수를 배척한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선지자가 자기 고향과 자기 친척과 자기 집 외에서는 존경을 받지 못함이 없느니라 하시며, 그들의 불신앙 때문에 예수님은 그들을 원하는 만큼 축복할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변 사람들이 여러분의 삶에 두신 부르심을 경시하는 것을 보실 때 그들과 거리를 두라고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이 사람들로부터 여러분을 분리시키실 때 여러분을 통해 하나님을 받아들일 준비가 된 사람들에게 보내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이 가진 은사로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곳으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님께서 하신 일입니다. 예수님은 유대인들에게 오셨지만 그들이 마음을 열지 않았기 때문에 예수님은 복음을 들을 준비가 된 모든 사람들과 나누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주변에 절실히 필요한 은사를 가진 사람들을 데려오셔서 여러분에게 성취감을 주실 것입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여러분이 올바른 길을 걷고 있다는 증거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가족과 친구들은 나중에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진정으로 보내셨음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이는 예수님께서 걸으셨던 신성한 부르심의 길을 여러분이 걸을 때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왜 하나님께서 여러분이 그들과 거리를 두기를 원하셨는지 완전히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을 경시하는 사람들 가까이에 있으면 적이 여러분의 마음의 의심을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여러분의 진보를 방해하기 전에 그들을 제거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목적을 섬기기 위한 부르심은 전적인 헌신을 요구하는 위대한 과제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선택하실 때 자동으로 거룩한 삶을 살라는 부르심을 받습니다. 여러분은 다른 사람들과 달라지고 더 큰 책임을 느낍니다. 이것이 여러분이 하나님의 목적을 받아들여야 하는 이유입니다.
이 부르심을 받아들이면 여정이 더 쉬워집니다. 또한 성령님께서 하나님의 지시를 깨닫게 하시도록 허락하고 의롭게 걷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깨끗하지 않은 그릇을 통해서는 어떤 유의미한 일도 이루실 수 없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여러분의 영혼과 몸을 하나님의 일에 바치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통해 이루실 수 있는 일에는 한계가 없습니다. 고립의 시기에 여러분은 외롭고 잊혀진 느낌을 받을 수 있지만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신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결코 여러분에게 무언가를 포기하게 하실 때 더 큰 것을 주시지 않고서는 그렇게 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이 사람들로부터 분리시키시는 것을 슬퍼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뜻에 따라 순종하는 여정에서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사명을 돕기 위해 사람들을 여러분의 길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그들은 여러분의 신성한 목적의 짐을 나누어 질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보낼 때 아론을 일으켜 세우셨듯이 여러분의 길에 조력자들을 보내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를 준비시켜 모세를 돕고 배울 수 있게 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그에게 충실했습니다. 그들은 모든 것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르며 지상의 사역을 돕는 역할을 했습니다. 예수님이 떠난 후 그들은 주인의 사명을 완수하는 책임을 맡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요나단을 보내셔서 요나단은 다윗의 큰 친구가 되어 아버지의 판단까지도 무시하고 다윗을 존경했습니다. 다윗이 가족과 떨어져 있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충실한 친구를 주셨습니다. 열왕기상 19장에 엘리사는 엘리야를 따르기 위해 가족을 떠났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를 위대한 예언자의 영감을 두 배로 받을 수 있는 위치에 두셨습니다. 신성한 목적과 가족은 두 가지 중요한 우선순위입니다. 그래서 선택된 자들은 선택을 해야 합니다. 이는 여러분의 하나님과 그의 나라에 대한 사랑이 시험받는 순간입니다. 여러분의 신성한 목적은 종종 여러분을 부모, 형제, 자매와 떨어뜨리게 합니다. 마태복음 10장에서 예수님은 부모를 자신보다 더 사랑하는 사람은 그 부름에 합당하지 않으며 자식을 자신보다 더 사랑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선택된 자의 부름이 희생적인 삶을 요구한다는 것을 설명하고 있었습니다. 선택된 자로서 여러분은 하나님을 위해 목숨을 바칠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그것은 결코 진정으로 잃는 것이 아님을 알고 있어야 합니다. 이는 지상에서 하나님의 목적을 섬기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친구와 가족으로부터 멀어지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여러분이 져야 할 십자가입니다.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엘리사를 기름 붓도록 지시하셨을 때 엘리사는 그 의미를 빠르게 이해하고 가족과의 분리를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엘리사를 사용하여 그의 목적을 이루셨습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에서 사람들을 의도적으로 바꾸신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길을 신성하게 가로지를 사람들을 데려오실 것입니다. 여러분이 해야 할 일은 순종하여 진정한 성취를 찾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부름에 응답하십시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주님의 말씀의 빛에 감사드립니다. 주님께서 저를 귀하게 여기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강한 팔로 저를 항상 붙드심을 압니다. 친구와 가족으로부터 멀어지는 어려운 결정을 내릴 때 주님의 임재와 사랑이 저를 감싸고 있음을 느낍니다. 저를 주님께 더 가까이 다가가게 하시고 주님께서 원하시는 모든 일을 제 안에서 이루실 수 있도록 하십시오. 저는 기꺼이 준비된 그릇으로 주님께 자신을 바칩니다. 주님, 자비를 구합니다. 저를 모든 불순물로부터 깨끗한 그릇으로 지켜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주님께서 선택하신 자로서 저를 위해 준비하신 길을 따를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저의 주님과의 연결을 왜곡하는 습관에서 벗어나게 하여 주십시오. 저를 사명을 위해 준비시켜 주십시오. 저의 삶을 준비 과정에 맞춰 정렬시켜 주셔서 제가 알아야 할 모든 것을 배울 수 있게 하여 주십시오. 저의 영혼을 깨워 여정의 매 단계마다 필요한 모든 것을 볼 수 있게 하여 주십시오. 오직 주님과 함께 있을 수 있도록 굳건한 마음을 주십시오. 주변의 모든 사람처럼 되려는 압력에 굴복하지 않겠습니다. 고립이나 다름을 두려워하지 않겠습니다. 주님과 함께 걷고 지상에서 주님의 뜻을 이루는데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주님께서 저를 다르게 하시고 두드러지게 하셨음을 압니다. 이를 행할 용기를 주시고 주님께서 지시하신 모든 사람들과 분리될 수 있는 담대함을 주십시오. 주님께서 받아들이실 수 있는 방식으로 섬기는 법을 가르쳐 주십시오. 저를 올바른 길로 인도할 스승들을 찾도록 도와주십시오. 항상 주님께 눈을 고정하는 법을 가르쳐 주십시오. 매 순간 주님은 저의 안내자이십니다. 주님의 주권을 완전히 신뢰합니다. 주님께서 결코 저를 잘못 인도하지 않으시고 불확실한 순간에도 저와 함께 걷고 계심을 압니다. 주님의 지시를 들을 수 있을 만큼 조용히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주님을 따르며 항상 순종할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고립의 순간들이 도전적일 수 있음을 압니다. 그래서 주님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이 분리의 시간을 주님과 연결될 수 있는 특별한 시간으로 볼 수 있게 가르쳐 주십시오. 내면을 바라보고 주님의 더 큰 목적을 위해 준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긍정적인 면에 집중할 수 있도록 해 주십시오. 공허함과 외로움의 감정에 굴복하지 않겠습니다. 주님께서 항상 저와 함께 하심을 압니다. 주님을 위해 지상에서 위대한 일을 하기 위해 선택된 것에 감사하는 마음을 항상 갖도록 도와주십시오. 주위 사람들을 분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언제 멀어져야 할지 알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특정 관계를 평화롭게 끝맺을 수 있도록 가르쳐 주십시오. 저희의 인생에서 한 계절에서 다른 계절로 이동할 때 저를 인도해 주십시오. 정년 과정에서 주님의 교훈을 따를 수 있는 은혜를 구합니다. 주님께서 저를 위해 창조하신 목적을 섬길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제 기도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감동을 주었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더 많은 감동적인 메시지를 원하시면 채널을 구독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